안녕하세요 우리 언니들, 히니입니다. 오늘은요, 약간 요 핑크머리 하면 떠오르는 굉장히 핫한 그분 에스파 지젤님을 한번 따라 해보고자 영상을 틀어봤는데요. 근데 솔직히 굉장히 좀 충동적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서 사전에 연습을 한 적이 없거든요. 진짜 어떻게 결과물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느낌이라도 따라가보고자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쿠션은 요 banila co 제품 사용해볼게요. 근데 지젤님의 본명이 우치나가 에리거든요. 이름부터가 뭔가 너무 약간 여주인공스럽지 않나요? 우치나가 에리? 자, 이제 그 다음에는 파우더를 발라줄 건데 뭔가 얼굴 전체를 다 덮는다기보다는 광을 좀 살려줄 부분은 놔두고 필요 없는 유분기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일단요, 저희 인생 파우더 about tone 파우더를 사용해줄 거고요. 이쪽이 굉장히 뭔가 광이 싹 예쁘게 들어가거든요. 이쪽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파우더로 눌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마 부분이랑 눈썹 부분, 또 요 눈두덩이, 인중 이런 부분이랑 팔자도 싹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 그리고 이제 눈썹을 한번 그려볼 건데 지젤님은 눈썹이 이렇게 일자 눈썹인데 눈하고 눈썹 사이가 조금 가까운 편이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딱 일자로 이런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 헤어 컬러가 좀 밝은 편인데 눈썹은 그렇게 밝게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평소 쓰는 데일리한 브라운 컬러 계열로 써주면 될 것 같아서 여기 있는 이 브라운 컬러 하나는 이렇게 눈 밑 라인부터 좀 잡아주고 길이도 그냥 너무 길진 않고 적당하게 기본 눈썹, 일자 눈썹 형태. 근데 지금 이 가발 머리색이 살짝 좀 아쉽기는 해요. 지젤님이 조금 더 예쁜 솜사탕 같은 핑크색인데 저는 이게 뭔가 너무 채도가 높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뭔가 약간 오타쿠스러운 핑크 느낌이라 이 가발을 사고 나서 아, 이걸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래도 어떡해요. 하긴 해야겠죠. 테무에서 온 지젤 느낌이라도 났으면 좋겠어요. romand 제품을 사용해줄 거고 이제 지젤님이 보면은 이 콧대 부분의 쉐딩이 조금 딱 잡혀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조금 독특한 포인트가 있는데 요즘에 이 뭔가 중안부가 길어 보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코 끝에다가 이렇게 좀 끊는 이런 음영을 많이 주잖아요. 근데 어, 요즘 지젤님을 보면 코 끝이 아니라 이 콧대 부분의 요 중간을 한번 끊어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여기 콧대 부분을 일단 먼저 잡아주고요.
이게 또 콧대가 막 이렇게 두꺼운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얇은 느낌? 그리고 이렇게 강조해주다가 이쪽은 살짝 이런 식으로 음영을 줄게요. 이런 식으로. 코도 또 살짝 깎아주는 느낌. 오밀조밀한 느낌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한 번씩 쓱 터치 해주고 조금 더 딥한 컬러 묻혀서 일자로 좀 이렇게 쭉 여기 위에 있는 제일 밝은 컬러 있죠? 이걸로 이 콧대 전체에 살짝 더 입체감을 줍니다. 근데 저희가 여기 한번 끄는 부분은 피해서 입체감을 주고 제가 살짝 이 눈 밑이 꺼진 느낌이 있어서 이 눈 위쪽도 이렇게 살이 차오른 것 같이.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샤프한 얼굴을 조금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큰 브러쉬에다가 이 에이아이 같은 그런 얼굴형을 만듭니다. 슉 하고 슉 하고 올려요. 인정사정 없이 깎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 한번 해볼 건데 이 지젤님 메이크업을 보면요. 눈썹하고 눈 사이가 좀 좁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여기에 많이 음영을 쌓거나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서 이 눈두덩이는 최대한 좀 깔끔하게 해주고 이 눈 밑에 쪽에 많이 음영도 주고 밑트임 라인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슷하게 해보겠습니다. 섀도우는 일단 이런 로즈빛 컬러들을 한번 써볼 거고요. 이쪽에 있는 제가 많이 써가지고 파인 이 컬러를 베이스로 먼저 눈두덩이에 깔아줄게요. 그냥 이렇게 살짝 쿵 핑크 느낌만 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고 언더에는 요거랑 요거 살짝 믹스해서 조금 더 딥한 음영감 줄 거거든요. 이렇게 언더에는 딥하고 조금 이런 붉은 느낌. 자, 이제부터 이제 조금 눈매를 살짝 따라해볼 건데 지젤님이 저랑 조금 다른 점이 이 눈 앞쪽 이 부분이 되게 위로 높고 동그란 이런 느낌이셔가지고 여기 있는 이 가장 진한 컬러 묻혀서 제 여기 원래 눈보다 훨씬 위쪽에다가 음영을 조금 딥하게 넣어주면 눈을 떴을 때 여기가 조금 이렇게 동그래 보이거든요. 이 옆쪽이랑 비교해서 보면 이쪽이 훨씬 더 눈이 동그래 보이는 그런 느낌 딱 나지 않나요? 같은 컬러로 이 애교살에 그림자도 살짝 넣어줍니다. 이게 언더에 음영을 줬다 하더라도 애교살은 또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 반대쪽도 이 눈 앞머리 쪽을 높고 동그랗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저희가 요 눈 앞머리 쪽을 조금 이렇게 올려서 음영을 줬잖아요. 이쪽에다가 한 번 더 덮어주는 느낌으로 조금 더 진하고 또렷하게 잡아주고요. 점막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눈이 똘망똘망하고 훨씬 더 또렷해질 수 있도록. 이게 쌍꺼풀이 약간 앞쪽을 많이 먹어주고 눈꼬리는 일자로 이렇게 빼줄 거거든요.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쪽 라인 두껍게 메꿔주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해주면 뭔가 앙큼해 보이는 약간의 고양이상 같은 느낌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언더 부분에서는 이 눈동자 앞쪽 있죠? 이 앞쪽 기준으로 살짝 이 아이라인으로 또렷해 보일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이 눈 앞 꼬리 쪽도 살짝 뾰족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 눈 앞머리 잡아주고 이 옆쪽도 이렇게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까지 해준 다음에 여기 밑트임 라인을 그려줄 거거든요. 여기에도 제일 진한 거 붙여서 여기 딱 눈동자 여기 중간서부터 아이라인까지 이어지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자, 일단 그 다음에는 속눈썹 해줄 건데 뷰러로 먼저 찝어줄게요. 제가 오늘은 약간 처음 써보는 타입을 써볼 거거든요. 이거 보면 글루가 묻어있는 타입이에요. 딱딱 붙이기만 하면 되는 그런 타입이고 십일 밀리미터를 위주로 일단은 이 눈 뒤쪽에다가 조금 더 풍성해 보일 수 있게 해줄 거거든요. 원래 내 눈보다 더 길게 연장되게끔 이렇게 눈 끝에다가 하나 붙여줬고요. 글루 안 붙여도 돼서 너무 편한데요? 일단은 근데 너무 이 눈 앞머리까지 다 붙이지는 않고 눈 중간 정도까지만 붙여줄 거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속눈썹을 한쪽을 다 붙여줬는데 확실히 안 붙인 거랑 붙인 거랑 이 뭔가 화려함의 차이도 있고 조금 더 아이돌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죠. 자, 그러면 여기 나머지 한쪽도 붙여주고 마스카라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일단 속눈썹을 다 붙였는데요. 와, 진짜 이거 no glue 속눈썹 이거 진짜 너무 편하고 너무 쉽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무리는 마스카라로 자연스럽게 빗어주면서 자기네들끼리 가닥가닥 뭉치도록 이렇게 좀 빗어줄게요. 자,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속눈썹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제 대망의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이런 컬러감의 블러셔를 써줄게요. 그 블러셔 바르는 위치가 약간 뭔가 사진마다 다르기는 한데 옆광대서부터 완전 이렇게 뭔가 전체를 다 감싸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있는 이 컬러 묻혀서 여기 완전 요 옆광대 쪽을 완전 발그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게 색감이 생각보다 좀 은은해가지고 여기 조금 더 채도가 있어 보이는 요거랑 믹스를 해서 발라줄게요. 음.
근데 이 블러셔가 레이어링을 되게 여러 번을 해도 뭔가 텁텁하지가 않고 은은하게 뭔가 광이 좀 돌게 고급지게 좀 발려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지금. 얼굴 전체가 아주 화사해지는 이런 느낌. 이번에도 여기에 살짝 요 붉은 컬러를 조금 더 더해줘요. 이렇게 콧등을 한번 스치는 이런 느낌. 자, 일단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주니까 훨씬 더 뭔가 생기 있으면서 이 핑크 머리랑 조합이 너무 너무 잘 어울리죠. 자, 그 다음에 또 하이라이트가 하나 있는데 이 지젤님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볼에 조금 이 광이 뽀용뽀용 나가지고 되게 사람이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걸 위해서 제가 오늘 요 물광 스틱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발랐을 때 이렇게 물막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손등에다가 덜어서 찍어서 발라주는 형태로 해볼게요. 이렇게 얹어주면 여기가 엄청 갑자기 차오르는 듯한 이런 느낌. 분명히 파우더 처리도 하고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한 상태인데도 이거 하나 딱 올려주면 사람이 갑자기 속광이 엄청나 보이는 그런 느낌. 뭔가 피부에 사기를 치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걸로 콧등이랑 코끝에도 한번 이 광 느낌을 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한 번 더 하이라이트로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clio 제품 써줄 거고 요 눈 앞머리 쪽 콧대 한 번, 코끝 한 번 확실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피부에 치트키 쓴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립만 해주면 끝날 것 같은데 요 지젤님의 또 입술을 살짝 쿵 표현을 해보자면 요 밑 입술이 조금 두껍고 입꼬리가 약간 듀하고 올라와 있는 느낌? 요 립 펜슬로 밑 입술을 각지게 두껍게 오버립을 잡아주고요. 입꼬리 부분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제 베이스 립을 발라줄 건데요. 짜잔! 요 muzigae mansion 립을 발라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진짜 여러 번 보여드렸었는데 컬러가 핑크 스텝이라는 컬러거든요. 되게 진짜 누드립의 정석 같은 요런, 이게 진짜로 완전 도화지 같은 상태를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인데 뭔가 사람이 되게 좀 밍숭맹숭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 위에 조금 더 토끼 혀립 같은 느낌을 마무리를 해주면 진짜 진짜 너무 예쁜 지젤님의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마무리로 이 제품 발라줄 거예요.
지금 진짜 토끼 혈입의 정석? 진짜 완전 뮤트한 느낌의 핑크, 인디 핑크? 제가 이런 립 컬러를 거의 발라본 적이 많이 없는데 진짜 약간 너무 괜찮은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만 딱 해줘도 진짜 너무 예쁜데 약간 좀 글로시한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요거를 얹어주고 끝내볼게요. 채도 조금 더 주면서 약간 촉촉한 느낌. 에우라. 지금 진짜 세 개나 레이어링을 했지만 사실 색이 전혀 막 딥해진다거나 진해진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오묘하게 예뻐지는? 자, 일단 이렇게 해주면 제가 한번 지젤님의 느낌을 따라 해본 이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타일링까지 조금 더 비슷하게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마무리를 해서 약간의 테무 지젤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무튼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영상이라서 제가 조금 더 허니들이 재밌게 볼 수 있을 만한 영상으로 기획해봤는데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